오늘 명단발표 기자회견 함께하시죠.
먼저 그 대한민국 축구가 크나큰 위기에 처해 있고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어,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위원회에서 어, 도움을 요청을 했고 상당히 고심이 좀 많았었는데 제가 또 뭐 십사 년 대표 선수 생활하면서 어, 많은 혜택을 또 받았, 이 상황에서 축구인 한 사람으로서 무엇인가 도움이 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고심 끝에 결정을 했고, 뭐 어려울 땐 좀 피해가고, 어, 또 쉬울 땐 뭐 좀 하고, 뭐 여태까지 축구 해오면서, 어, 그렇게 축구 안 했고, 어, 하기 때문에, 어, 상당 부분 고심이 있었지만 결단을 내렸고, 지금 제 머릿속에는, 어, 이 위기를 어떻게 하면 잘 극복할까만 생각하고 있고 최선을 다해서, 어, 두 경기를 치를 생각입니다. 선수 선발 배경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우리 코칭 스태프 선임 후에, 예, 그동안 쌓아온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오십오 명의 예비 명단을 정했고요. 그리고 이 주간에 걸쳐서 우리 코치진들과 K리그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를 관전하면서 관찰했고, 해외에 있는 선수들은 직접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영상을 통해서, 어, 컨디션이나, 어, 포지션이나 여러 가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어, 검토해서, 어, 부상 선수를 제외한 이십삼 명의 선수를 선발했습니다. 뭐 궁금해하시는 이강인 선수, 어, 선발에 대해서는요. 음, 두 선수와 직접 소통을 했고요. 뭐 이강인 선수는 우리 이 축구 팬 여러분들과 또 팀원들에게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하기를 하고 싶어 하고, 또 손흥민 선수는 그런 이강인 선수를 보듬어 안고 또 화합해서 앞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냐는 의견이 있었고 그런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어, 선발을 했습니다. 예. 뭐 이러한 일들이 그 두 선수만의 문제인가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뭐 그 안에 있는 팀원들, 코칭 스태프, 지원 스태프, 모든 팀 구성원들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책임감을 가져야 하고, 그 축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어, 정말 이 자리를 빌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이번 태국 이 연전을, 에, 우리가 다시 하나된 모습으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속죄한다는 마음으로, 어, 준비하고 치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저와 같은 마음이기를 기대하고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번 삼월 A매치 사령탑에 오른 황선홍 감독으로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린 거고, 뭐 주민규 선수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축구는 사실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득점력은 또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삼 년간 뭐 리그에서 오십 골 이상 넣은 선수는 음, 지금 뭐 전무하고요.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선전에는 뭐 차출이 지금 불가한 상태고요. 예, 만약에 예선 통과하고 칠월 달에는 다시 그 피에스지랑 좀 논의해야 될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 우리가 선택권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좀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물론 뭐 공감, 공감합니다. 아, 그렇지만, 어, 전적으로 이 결정은 감독인 제가 한 거고요. 뭐 어쨌든 이강인 선수를 부르지 않고 다음으로 넘기면 뭐, 뭐 위기는 뭐 넘어갈 수는 있겠죠. 어, 하지만 이번에 안 부르고 다음에 부른다고 해서 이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어, 언제든간 이강인 선수가 한국에 들어오면 이 문제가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고, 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뭐 감독의 역할도 있지만 또 다른 역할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이런 결정을 하기까지는 두 선수의 어떤 그런 의사소통도 좀 있었고, 어, 해서 결정을 한 거고, 뭐 선수의 경험으로 봤을 때, 에, 항상 이런 팀 내의 문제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다만 그런 것들이 얼마나 빨리 풀어지고 또, 어, 다시 모아지면 또 더 단단해질 수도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에, 그런 경험을 또 우리가 제가 선수 시절 때 또 했고, 뭐 운동장에서 일어나는 거는 운동장에서 빠-, 최대한 빨리 풀, 푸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참 선수들과 몇몇 선수 통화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조금 봤고, 어, 들었고, 어, 하지만 그 뭐 우리가 오해를 하는 부분도 여러 부분 있을 거고, 어, 아직 제가 뭐 그 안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면밀히 다 파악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어, 조금 짧은 기간이라도 조금 세심하게 들여다볼 생각이고요. 여러 가지 조금 그 대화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어려워하는 부분들을 조금은 그 정리를 좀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뭐 말이라는 거는 뭐 스텝이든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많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은 좀 우리가, 어, 좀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어느 정도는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우려스럽고 걱정되는 부분은 뭐 사실입니다. 저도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하고 싶진 않고, 어, 하지만 지금 기존에 조금 발전시켜야 될 부분하고 또, 어, 포지션이 뭐 한두 포지션은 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만 예, 그런 것들을 우리 코치들과 미리 지금 다, 아, 공유하고, 어, 그 첫 경기하고 두 번째, 세 번째 경기를 다 라인업도 어느 정도는 정하고 또 경기 컨셉도 어느 정도 정해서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절차를 지금 마련해 놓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는 그 영상을 통해서, 어, 경기나 그 훈련을 확인할 거고, 어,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줄 생각입니다. 네, 뭐 터키 전지훈련 끝나고, 어, 유럽 출장 한 십, 한 이 일 정도 유럽 출장 이어서 하면서 그 지금 셀틱하고 스토크시티, 세인트밀렌 네 팀을 방문을 했고요. 그 배준호 선수 관련해서는 그 어느 정도 그 예선에 참여시켜주는 걸로 어느 정도는 합의를 본 상태인데 지금 팀 사정상 여러 가지 뭐 말을 바꿀 수도 있는 거니까 하지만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최종적으로 이번 사우디 훈련에 참여를 시켜서 우리가 그 조합을 좀 체크를 할 거고, 어, 그 뭐 양현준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김진수 선수도 마찬가지. 지금 올림픽 대표팀에 포함된 선수들은 그 구단의 차출을 제가 그 방문해서 허락을 받은 상태입니다. 뭐 나중에 사월 달에서, 어, 본선에 나가서는 조금 그 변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예, 뭐, 어, 제가 경기장에서도 확인을 했고 어제 상암 경기를 보기 전에 우리 코칭 스태프가 거기 그 자리에서, 어, 미팅을 했을 정도로 마지막까지 이승우 선수에 대해서는 논의가 있었고, 하지만 그 뭐 이선 조합이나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사실 선발, 선발을 하진 못했고 조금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승우 선수뿐만 아니라 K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에게는 그 대표팀의 문은 항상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 포기하거나 실망하지 않, 말고, 어, 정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좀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뭐 어떻게 활용할지는 뭐 구상은 돼 있지만 지금 여-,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좀 무리가 좀 있고요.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조금 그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어, 공격이나 수비 시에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불균형이 좀 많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개인적으로. 어, 뭐 시간이 짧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아, 만들어서 경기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밸런스를 갖추고 있어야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집중해서, 어, 준비해서 경기를 할 생각입니다.
우리 집 냥이는 밤마다 뛰어다녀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하...
으, 추워. 예방주사 어디가 쌀까요? 당신의 궁금증, 지식비서 스프에서 해결하세요.